나의 노가다는 틀리지 않았어.
안녕해
그러다 시간이 다 가면 망하는 거야! 저는 이제 그 소리에 굉장히 예민해요. 다리 떨거나 기침을 계속 주기적으로 하는 애들.
이게 앞에 있는 친구는 등짝만 보이잖아요. 여기 대각선에 있는 친구는 여기 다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너무 잘 보이잖아요. 어, 지진.
최소 지진.
잘 떠는 사람이었어요?
어, 네. 저는 전 지금도 너무 많이 떨어서.
어, 당당하네?
네.
저희 때 또 다막 유행해가지고 노스 다막 입은 사람이 다리 떨잖아요.
아.
그러면
아, 맞아. 누군가 기침을 하잖아요.
네.
그럼 저는 연쇄적으로 기침이 들리는 거예요. 누가 한 명 기침 시작해 <coughs> 하면 옆에서 <coughs> 시험 볼 땐 더 크게 들려요.
아, 어. 응.
쉬는 시간에 공부하는 애도 있잖아요.
응.
시작하려고 하는데 선생님이 책을 넣으라는데 꼭 끝까지 보는 애들 있잖아.
어, 맞아.
애들아 이제 너 이러면 잠시만요 막 이러면서 <laughs> 가방, 가방까지 들어가 거의.
잠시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어, 맞아, 맞아.
가방까지 들어가.
그 선생님들이 약간 애들 막 진지하게 공부하고 있는데 막 감독하자 선생님 껄렁껄렁거리면서 말 걸 때 끝까지 집중해야지.
아! 어. 맞아.
지금 한참 남았는데.
그 옆에서 막 계속 야 너네 컨닝하지 마라 이러면 더 짜증나는 거 있지.
어, 맞아!
어.
그 소리가 제, 전 제일 거슬렸어.
어.
아, 아, 구두 소리 막 이런 거.
발 질질 끄는 그 선생님의 네.
매를 이렇게 탁 이렇게 치고 다니시는.
아, 이렇게
어. 어. <laughs>
꼭 여기를 이렇게 긁으시더라고, 시험 기간에.
어, 어.
그런 거 있잖아요. 노래가 너무 짜증난 거예요.
음, 수능 금지곡 같은 거.
네, 그러니까 저 때 노래는
라라라따 오늘도.
오늘도 듣기 평가를 하는데 그 말을 하잖아요.
음. 네.
다음을 듣고 여자가 하는 말의
거기에 이 I'm your man 리듬이 계속 오버랩이 되는 거예요.
저 때는 약간 샤이니의 링딩동이랑 Tell Me랑 약간 후크 송이 유행하던 시절이었어가지고 진짜 심했어요.
맞아요. 아, 링딩동. 맞아. 맞아. 진짜 너무 맞아.
뿅뿅거리는 노래 막 유행하고.
맞아요.
컴싸 안 가져오는 애들이 있었어요. 꼭. 그거를 처음에 얘기하면 괜찮아요. 근데 갑자기 시험 보는 도중에 거의 끝날 때쯤에 갑자기 한 명이 선생님 저 컴싸가 없는데요? 뭐 근데 옆에 애들이 다 눈치 보다가 선생님 저도 없습니다.
바보 아니야?
선생님 저도 없어요. <laughs> 다 이런 거예요. 오엠알 카드, 오엠알 카드 막 거의 일 분에 한 번씩 틀리네.
어, 맞아, 맞아.
선생님!
선생님.
선생님 저 오엠알 카드요 얼마 받아갖고 근데 또 밀렸어. 아! 선생님 오엠알 카드요.
솔직히 교탁에서도 마킹 해본 적 있지?
아!
난 없어?
아!
시간이 남아가지고. 진짜 그거 툭 튀어나오는 거 좋아하거든요.
아. 아 설마 그런 스타일이야? 진짜 예쁘게 꽉 채우는 사람?
응, 딱 내 스타일이야.
나 그런 사람들 진짜 신기했어. 얼마나 시간이 남으면 그렇게 하는 거야?
그냥 이렇게 앞에 번호를 보고 좀 안 나왔다 싶은 거 있으면 했어요, 그냥.
아, 맞아요, 맞아.
어, 보고 이렇게 좀 안 나왔네? 나올 때 됐지 않나? 이러면서.
<laughs> 혼자서, 혼자서 막 생각해.
<laughs> 어, 혼자서. 응. 그리고 약간 저는 그냥 삼 번을 좀 좋아해가지고.
삼 번.
네, 삼으로 자주 찍었어요.
총 합을 더해요.
이제 일 번, 일 번 세 개, 막 사 번 네 개. 이제 제일 안 나온 걸 쓰는데 오 번이 제일 안 나와서 오 번을 썼는데 앞뒤가 또 오예요. 그때는 또 방법이 있어요.
뭔데요?
약간 시험지 딱 보면 조금 더 진하게 인쇄된 게 있어요.
응. 응. 뭐?
<laughs>
차라리 한 개를 통일하면 몇 개를 봤는데 이렇게 괜히 하면은 채점할 때 알지? 다 비껴나가는 거.
그래서 제가 전설에 한 문제를 맞힌 적이 있어요.
응. 어, 그게 진짜 어렵다는, 그 진짜 공부하는 것보다 백 점 맞는 것보다 그게 더 어렵다는데.
찍어서? 네! 네, 진짜 애들이 정빈이 문제 다 안다고, 원래 다 많은데 다 피했다고.
어, 언니 진
진짜 윤정빈 천재설 돌았어요, 그때.
수학 주관식을 항상 한두 문제는 찍어서 맞아요.
맞아요.
자, 여러분 제가 팁 알려드릴게요.
와우!
영, 일, 이. 이 중에 답이 무조건 있습니다. 여러분 이거 지금 인강이라고 생각하시고 이게 팁 받아 적으세요.
수학은 정말 방법이 많아서 그래요.
시간이 남으면은 다 쓰면 되거든.
맞아, 맞아.
<laughs> 어, 그리면 돼.
그리면 할 수 있는 문제들이
그리면 돼. 각도 구하는 문제 나오잖아요.
네.
이 선생님들도 정확히 변을 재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시험지 모서리를 찢어요. 각도기가 되는 거예요. 그 모서리가.
네.
대충 그 구십 도 각 기준으로 이렇게 내가 대충 눈대중 맞출 수가 있거든요.
네.
그렇게 많이 찍었던 것 같아요.
네. 포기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그 마지막까지 맞아요.
다 방법이 있어요.
시방자들에게, 시험을 방해하는 자들, 시방자님들에게 그 시험 공부를 굉장히 저희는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
시방자들에게.
그냥 나는 소리가 없는 사람이다. 나는 그냥 없는 사람이다 라고 <laughs> 생각하고 시험을 봐주세요. 그러면은 집중해서 시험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시방자들 화이팅!
바람막이는 좀 벗고 봤으면 좋겠고 차라리 옷을 벗고 봐.
바람막이 벗고. 음.
차라리 그냥.
여러분 망할 거면 혼자 망하세요.
맞아. 혼자 망하죠.
옆에 방해하지 말고 진짜 모든 게 그 약간 스트레스가 되기 때문에.
맞아.
시험 못 봐도 뭐 상관없어요. 어차피 뭐 저 같은 사람도 잘 먹고 살고 있잖아요.
생리적인 현상은 어쩔 수 없지만 네, 좀만 다 같이 배려를 하면 행복한 시험 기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저는 네, 수학의 정석 원까지 했던 기억이 나요.
네, 어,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 과외 선생님 선물했는데 한 번도 펼쳐보지 않았어요.
자, 파이는?
저는 애플파이 좋아해요.